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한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하지만 비밀이야.
아무랑 같이 있어야겠다.
에너지 파동을 영점으로 제한하는 건가요?
그만 좀 하지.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파이팅.
그디 나약함이
그래, 역행 없어요.
평온을 받아들이시오. 어두운
필, 필. 나이스. 아, 물러 갈래, 이거?
어, 이거에 들어가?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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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몇 필인데?
이게 안 죽어?
오야. 야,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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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나? 윈스 필, 윈스 필. 나, 나, 나 힐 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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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갈래, 갈래, 이거. 기다, 기다, 기다.
자리야 못 보나 자리야? 안될 것 같은데요?
에, 막아줘. 나이스. 어, 나 못 가줘. 빠지자, 빠지자. 어, 기다려. 윈스 공 있겠다. 윈스, 녹여, 녹여, 녹여. 윈스 녹여, 윈스 녹여. 가줄게, 이거.
위도 위도 정면 이 층. 이 초 뒤에 봐줘.
오, 미치.
위치 변경.
우리 방면 없다. 야, 트레 왼쪽, 트레 왼쪽.
저 힐 한 방만 주세요, 나이스.
주방 없어, 상대 주방 없어.
얘네 어차피 딜라인 계속 못 들어.
어, 나 존나 잘하네.
우리 이 층 앞에.
씨, 복귀해도 나야. 이게 옴랭이지.
네, 들어온다 들어온다.
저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나이스, 이거 들어갈래, 이거? 나 공 있긴
아니 아니 아니.
아, 잘했어. 힐 한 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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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한 번만.
가자 가자 이제 가자 가자 가자.
쏘리 쏘리. 총갈 총갈이었어 총갈이었어. 아니, 이거, 야, 이거 약했는데, 나 봤는데. 까비, 까비.
아니야, 이겼으면 됐어, 이겼으면. 아, 제발요, 오지마.
뭐야, 내가 잘못한 거야?
야, 잡아, 잡아. 아, 나이스, 이거 뻥싸움 다시 하자.
뒤에 레킹, 뒤에 레킹 미는 거 조심, 뒤에 레킹 미는 거 조심.
오케이, 확인, 확인.
이거 이엠피 채워서 가자. 힐 밴.
나이스.
아, 뽕선 갈래 이거? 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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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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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 볼, 볼 해킹이다, 볼 해킹.
야, 비자리야. 그 자리 바로 가방 없는 거야, 이거.
잡자 잡자. 우리 없어.
아나 없다, 지금.
야, 그냥 힐. 아, 아니야, 이거 heal pack. 그래, 아나 없어요. 앞에서 한번 갈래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갈래 갈래 갈래?
야타님, 우리 레킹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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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나 나 살긴 해.
이거 비빌 거 레킹? 아.
아니 하강 씨발 뭔 아다리야.
아, 네. 아, 나타. 에, 들어. 야, 오른쪽 트레 볼 다 간다. 오른쪽 트레 볼 다 가. 오른쪽에 트레 볼 다 가. 아, 트레 왼쪽 간다.
다필, 다필, 안에 다필.
아, 천천히 빨리지 말고. 빨리지 마요. 나이스, 이거 브레이킹이다, 브레이킹, 브레이킹. 볼부터 볼. 아, 망치겠다, 망치겠다. 망치. 나이스.
위치 변환기 치유가 필요해.
라인 복제해줄게.
기다려봐, 이거. 아, 뽕탄 먼저 갈래? 기다려봐.
평온을
줄래, 줄래, 줄래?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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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나이스, 천천히.
어.
야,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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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나 거점에서.
우리 딜러밖에 없.
맥크리원.
골드 보고 할 수 있나?
아, 이거 끊기네.
반복이야말로 완벽에 이르는 길.
아니야, 할만해, 할만해. 내가, 내가, 내가 밟을게. 어, 나 밀렸다. 이렇게.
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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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야.
어, 야, 뭐야. 아, 나이스.
둘컷, 둘컷.
아, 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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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
어, 철 쓰지 말지.
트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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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래필. 야, 딱 필.
어이씨.
어, 그, 우리는 레전드다.
아 이거 볼, 볼 볼 수 있나? 볼필 볼필 볼필. 아 앞에 가자 앞에 가자 이거 앞에 가자. 야 자리야 자리야 이 안에 충분히 가줄게.
야, 어, 트레가 터치한다, 이거 한번.
오케이. 야 이거 이거 자리 자리 자리야 잡.
트레가 터치하겠는데, 이거?
아 트레 여기 있어.
아, 왼쪽에, 왼쪽에 보이다, 그거.
제발 피만. 나이스.
이따가 필요할지도.
점수 영 대 일. 공수 변경. 사,
이 조합이 맞겠지.
일.
아나 넣자. 아나 넣어야 되는데. 나노 윈스턴으로 가자. 힐도 안 돼.
어우 씨.
아 나 오른쪽 가야 될 것 같아.
오.
갈게요 이거. 방 없다. 아 애쉬필 애쉬필.
들어오긴 다 들어왔는데 이거.
아 야타필 야타필. 브리 보는 중 브리 브리. 주방 없. 애쉬 보는 중 애쉬필 애쉬필. 애쉬. 야 자라필 자라필. 어 줘 줘 줘 줘 줘 줘 줘. 어 나이스.
아나 안 했으면 이거 큰일 났다, 인정?
인정 인정. 아, 네, 알았어.
시리 뭐하냐고.
충전하는 중이야.
맛있농.
이엠피가 거의 충전됐어.
이엠피 가자. 뭘 안 샀을 것 같아. 왼쪽 한번 갈래요, 왼쪽? 갈래? 뭐, 이엠피 차니까. 야, 우리, 아나, 들어와, 들어와. 에코님 거의 혼자야. 가방 없다. 가방 없는데? 가방 없어, 자방 없어, 자방 없어, 자방 없어.
와.
이엠피
알만해, 알만해. 나이스. 나다. 야, 브리, 브리, 브리. 후반이. 브리, 브리, 브리.
아, 솔저 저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싸발.
가자, 먹자.
존나 잘 뛰어댕기네.
한, 한.
초열 쓰고 앞으로 안아주는 게 그래도. 어, 뭐야, 이거 왜 죽어?
할만한데? 야, 야타 야타 케어해봐. 그러면 삼성 가자. 삼성 가요 삼성.
아, 내가 아나님 살릴걸.
솔저필 솔저필. 까비.
딱 보였는데. 저 상대 자리야 있는 줄 알고 난 자리야 있었나?
이거 오른쪽 가자 오른쪽.
바꾼 건가?
이거 따라 따라 이거 이거 갈래? 정면 갈래?
와, 솔저 피따길, 와. 아, 이거 그냥 앞으로 갈걸.
조화의 길을
너무 쫄았다.
가자 왼쪽 왼쪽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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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음 날. 줘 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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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래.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아 진짜 이거 레전드.
아, 누웠어!
아,
힐 안 되나? 힐 안 되나? 나, 나 좋아, 나 좋아, 나 좋아, 나 좋아.
아 브리 봐야 돼 브리 브리 브리.
아, 나 이거 살았으면 씨발 두 개 다 깨는 건데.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뭐야 야타 저거 던진 거 아니야? 야타 야타. 아
이거 우리 피 관리 잘해야 돼요. 적당히 맞아야 돼. 힐 안 돼. 힐 많이 안 될 거야.
에이피로 가자 이거. 아 라인 던졌다 라인 던졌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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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 이거 못 살리면은.
어 디나?
야, 오, 야!
진짜 이.
아, 뭐해, 저것들.
요?
와, 레전드. <laughs> 레전드. <laughs>
무전드잖아, 무전드!
레전드.
아 이거 레전드다. 아니 나 아니야. 이거 솜브라가 한 거 아니야?
뭐냐 이거 어떻게 밀었냐? 아, 리플레이 돌려봐야겠다.
아 이거 레전드시네.
이거 마지막 장면만 봐보자 이거 플레이로. 와, 개심 레전드. 어떻게 이겼냐?
아누비스 신전의 전체 준비.
누구였지? 누가 누가 비, 이, 딱 봐도 솜브라겠지?
아까부터 거점을 점령 중이야. 합류할 사람?
<laughs> 씨, 뭐야 이거. 뭐야, 야타, 야타 뭐야 얘? 우리 카운터 쳤는데 카운터까지 잘 쳤어. 근데 <laughs> 왜, 왜 굳이. <laughs> 아, 이래서 밀었구나. 아, 오케이. 와, 개심 레전드다 진짜. <laughs> 이로써 적 야타에게 감사함을 표합니다. 카운터까지는 잘 쳤는데 저 거점을 비볐어야지. 음. 오케이, thanks.